안녕하세요. 하이닥이간다 아나운서 박은보입니다. 오늘은 변비에 대한 모든 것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 말씀 주실 분은 좋은 아침 외과의 김진섭 원장님과 함께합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예.
네, 반갑습니다.
예.
오늘 저희 주제가 변비인데요. 좋지 않은 식습관으로 인해서 변비가 생기는 경우도 많고요. 또 변비도 적극적으로 치료가 필요한 병이라고 하더라고요. 어떤 이유로 변비가 잘 생길까요?
예, 일반적으로 변비는 변을 못 보시는 분들은 변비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저희가 변비라고 이렇게 정의를 하는 경우는 일주일에 3회 미만 보거나 대변량이 하루에 35g 이하의 변이 나오거나 할 때 변비라고 합니다. 보통 일반적인 배변량은 200g 정도라고 합니다. 또 4번 중에 한 번꼴로 굳은 변이 나오거나 배변 시에 그 힘을 많이 줘야 되거나 또 배변을 하고 난 다음에 4번 중에 한 번 이상 잔변감을 느낄 경우에 저희가 변비라고 합니다. 그렇지만 지금 말씀드린 기준만으로 변비를 정확히 진단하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 본다고 하면 횟수로는 변비라고 하지만 규칙적으로 대변을 보고 또 양도 적지 않고 잔변감을 느끼지 않는 사람을 변비라고 하기에는 무리가 있다는 겁니다. 변비는 왜 생기는가에 대해서 여러 가지 원인과 이유를 가지고 설명을 하지만 최근에는 두 가지 방법으로 변비를 분류하고 있습니다. 서행성 변비라 그래서 장운동이 잘 일어나지 않아서 변을 배출해주는 힘이 적어지는 그런 변비를 서행성 변비라 그러고, 또 하나는 출구 폐쇄형 변비라 그래서 변이 나가야 되는데 그 변이 나가는 그 출구가 좁거나 막히거나 병적 상태에 의해서 배변을 잘 못하는 경우, 이 두 가지의 변비로 나눠서 분류를 하고 치료도 그 두 가지 원인에 대한 해결 방법으로 치료를 하는 거로 바뀌고 있습니다.
네, 보통 변비가 생기면 그냥 익숙해서 이걸 병이라고 인지하지 못하거나 그냥 치료를 하지 않는 경우가 많다고 들었어요. 근데 변비의 치료 방법 적극적으로 필요할 것 같은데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변비는 반드시 고쳐야 되지만 또 인간이 평생을 살면서 달고 가는 병 중에 하나입니다. 대장문외과 의사의 입장에서 봤을 때 변비의 상당히 큰 원인 중에 하나가 출구 폐쇄형 변비로 보고 있고요.
음,
그 출구 폐쇄형 변비에 또 상당히 많은 부분이 치질로 인한 변비가 많이 있습니다.
아,
일단 치질 환자는 항문이 좁아져서 변을 볼 때 힘을 줘야 되고요.
또 과도한 힘을 주다 보니까 찢어지는 경우가 있어서 치열을 초래를 하기도 하고요. 또 치질로 인해서 배변이 잘 안 될 경우에 배변을 포기하게 되면 직장에 변을 오랜 시간 담게 되고 그 결과로 나중에 더 굵은 변을 봐야 되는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변비가 악순환돼 가고 있습니다. 특히 여성 환자들 중에서 직장류라고 하는 병을 가진 환자들이 많이 있는데, 직장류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변을 담고 있는 직장의 직경이 과도하게 늘어나서 이제 배변을 제대로 못하는 경우가 됩니다. 이 직장류를 해결해 줄 경우에 또 많은 환자분들이 변비를 증상이 개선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식생활 개선과 또 배변 습관의 그 개선을 통해서 환자가 노력해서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부분도 있지만 이런 그 기질적인 문제로 인해서 변을 못 보는 경우에는 외과 의사의 적극적인 도움을 받아가지고 개선을 시키면 변비도 많이 좋아질 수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또 변비라는 게 식습관이 안 좋은 분들이나 개인의 차이에 따라서 크게 다르지만 노인분들의 경우에는 변비가 많더라고요. 다수 발생을 하는데 왜 그런 걸까요?
서글프게도 나이가 들면 대장에 있는 그 신경세포가 줄면서 운동 능력도 점점 감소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노인들은 변비로 인해서 항문이 출혈이 생길 위험이 높아지고요. 또 심한 경우에는 장이 막혀가지고 장폐색 증상까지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운동을 꾸준하게 계속 하시는 분들은 이럴 확률이 점점 줄어드는데 저희가 변비를 계속 방치하게 되면 만성 변비가 되게 되고요. 이 만성 변비는 변실금, 또 치질을 생기게 하거나 악화시킬 수 있는 그런 경우까지도 생기게 됩니다.
네, 오늘은 변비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함께해 주신 분은 좋은 아침 외과의 김진섭 원장님과 함께했습니다. 원장님 잘 들었습니다.